박사님, 물고기는 알을 낳잖아요?
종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적게는 몇백 개, 많게는 몇만 개까지 산란을 하죠. 그런데 왜 갑자기 물고기 산란 얘기예요?
그러면 인어도 알 낳나요?
이 질문이 결국 나왔네요. 결론부터 말하자면 인어는 알을 낳지는 않습니다.
어째서요? 하반신이 물고기잖아요?
하반신은 그렇지만 대부분은 인간이죠. 즉, 생식 구조는 인간 쪽에 더 가깝습니다.
그럼 임신을 하는 거예요?
그렇죠. 인어는 알이 아니라 임신을 하여서 아이를 낳습니다.
아니, 그럼 인어 알은 못 얻어요?
인간 물고기 알을 원하시나요? 그럼 어인알은 어때요?
아니, 그건 좀.
너무 빠르게 거절하시는 거 아니에요?